자, 보건교육 방법, 학습 목표의 난이도, 교육 대상자의 수, 교육 실시 장소 및 시설, 교육에 참가한 대상자들의 교육 정도, 교육 시간과 시기, 교육자의 학습 지도 기술. 자, 요런 것이 필요하겠죠. 자, 그 다음 교육자 중심의 보건교육. 자, 여기에서 교육자 중심은 뭐예요? 가르치는 사람. 자, 여기 일방적 교육. 자, 강의, 비디오, 게시, 광고, 티비. 이거 장점은 시간과 경비 절약이죠. 그죠? 일시에 많은 사람에게 교육 내용 전달 가능해요. 자, 단점. 왕래식 방법에 비해 설득력이 약하죠. 그러니까 그냥 강의 같은 경우는 그냥 떠들고 나갈 수 있으니까. 자, 피교육자의 교육 정도를 파악할 수 없으며 피교육자는 수동적이죠. 거기서 좋을 수도 있고요. 자, 왕래식 교육 방법은 면접, 그죠? 어, 묻고 답하고 집단 토론도, 분단 토의, 시범 이런 거 다 왕래식이에요. 자, 시범이 왕래식이죠. 왜요? 보여줘야 되니까 보여주고 하는 걸 또 보여줘야 되겠죠. 그죠? 피교육자가. 그래서 왕래식이에요. 장점, 일방식 방식에 비해 효과적. 자, 단점, 시간과 경비가 많이 소요. 그 정말 이거 그 일 대일 면접 하거나 이 토론하면 시간 엄청 많이 들죠. 자, 대상 중심의 보건교육. 자, 여기에서 여기 개별 교육이 있고 집단 교육이 있는데 개별은 상담, 그죠? 상담이죠. 상담, 그죠? 어, 상담. 자, 면담, 면접, 가정 방문, 질적으로 깊이 있는 교육이나 양적으로는 부족하다. 개개인의 특성과 능력에 맞는 교육이 가능하다. 대상자 간의 상호작용 가능하여 교육 효과가 높다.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고 대상자 간의 사회적 관계가 충분하지 않을 수 있다. 자, 상담, 흡연, 부적절한 식이, 부족한 운동 등과 같이 올바르지 못한 건강행위. 그 매독 걸린 사람 손 들어보세요. 어, 좀 힘들어요. 그죠? 자, 아직도 담배 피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 이거 힘들어요. 그죠? 그래서 어, 상담이 적절하다. 만성질환들은 강의식 교육보다는 개별 교육 방법이 효과적일 수 있다. 내담자가 자신의 문제를 인식하여 문제 해결 방법을 스스로 찾도록 하는 거죠. 자, 상담의 원리, 부정적 감정을 자유로이 표현하려는 욕구를 인식하고 수용해야 한다. 자, 라포, 신뢰감, 내담자의 문제에 대해 비심판적인 태도, 내담자 스스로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결정 준다는 거죠. 피상담자의 이야기 청취, 해결 방안 소개 아니에요. 질문에 대한 대답의 암시 아닙니다.
개별은 일 대 일. 자, 집단. 집단, 나머지는 다 집단이겠죠. 그죠? 강의. 피교육자가 기본 지식이 없을 때. 그죠? 단시간에 많은 양의 교육 내용이 전달되고 비용과 시간이 절약된다. 아직도 강의라는 것이 계속 하고 있죠. 그죠? 이거는 은근, 자, 아무 피교육자가 기본 지식이 없는데, 자, 토론해 볼까요? 그거 안 된다는 거죠. 어. 자, 집단 토의, 그룹 토의. 열 명에서 이십 명으로 구성된 집단 내의 참가자가 자유롭게 상호 의견 교환, 왕래식 교육 방법, 민주적 회의 능력 길러준다. 다수의 의견에 대한 존중으로 양보와 협력하는 사회성을 길러준다. 역시 대상자 스스로 문제 해결 의식에 학습 내용에 따라 인원이 결정되므로 경제성이 낮다. 집단 토의, 그룹 토의는 뭐예요? 어, 민주적 회의 능력, 다수 의견에 대한 존중. 이게 포인트예요, 포인트. 자, 심포지움은 전문가, 사회자, 발표자, 전문가, 청중, 전문가. 자, 사회자, 전문가, 발표자, 전문가, 청중, 전문가. 자, 그래서 질문을 받는 공개 토론. 그러니까 심포지움은 그 뭐예요? 어, 정말로 이렇게 심도 깊은, 그러니까 일반인이 가서 들으면 이해가 잘 안 돼요. 왜냐면 사회자도 전문가, 그 다음에 발표하는 사람도 전문가 한 명씩, 한 명씩 발표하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나중에 청중, 어, 청중도 전문가예요. 그래서 의사들이 하는 뭐 내과 심포지움 같은 경우는 사회자도 전문가죠. 그 다음에 발표하는 사람들 다 의사죠. 그 다음에 앉아있는 사람도 다 의사예요. 이게 심포지움. 자, 패널 토의는 심포지움하고 패널 토의하고 많이 헷갈려 하더라고요. 자, 패널 토의는 배심 토의라고 해요. 소수의 전문가가 옛날 티비에 지금도 하나요? 백분 토론. 자, 소수의 전문가 뭐예요? 찬반, 찬성, 배, 찬, 찬성하는 패널, 반대하는 패널. 소수의 전문가가 다수의 일반 청중이에요. 찬반에 대해서 토의한다. 청중들은 전문가의 토론을 들으면서 지식을 얻거나 태도 변화. 자, 심포지움은 뭐라고요? 세 명 다 사회자, 전문가, 발표자, 전문가, 청중 전문가예요. 심포지움. 패널은 어, 양쪽으로 패가 갈려서 하는 거예요. 배심토의. 우리 배심원 심, 저기 그 재판이 있잖아요. 그 뭐예요? 미쿵, 미쿵 영화 보면 뭐래요? 맨 마지막에 자, 배심원들 일어나서 guilty, not guilty, guilty, not guilty 그러잖아요. 참, 반, 죄 있다, 죄 없다, 죄 있다, 죄 없다 그거예요. 그래서 찬반에 대한 토의. 여기에서 포인트는 찬반이죠. 그 다음에 청중이 일반이에요. 일반. 패널 토의, 배심 토의.
자, 분단 토의는 버즈, 벌처럼 윙윙거린다, 분단. 자, 교육 참여자 수가 많을 때 전체를 수개의 분단으로 나누어 토의하고 다시 전체 회의에서 종합한다. 자, 시범교육, 대상자가 경험이 없어도 직접 눈으로 보고 배우는 것이므로 학습 목표 도달이 용이, 실무 적용에 어, 쉽다. 자, 초등학생 저학년을, 저학년을 대상으로 한 칫솔질 손 씻기. 자, 만성신부전 환자의 가정에서 복막투석 방법. 주의 집중이 쉽겠죠. 자, 브레인스토밍은 특정한 문제에 대하여 가능한 모든 면을 넓게 해요. 자, 창의적, 다양한 아이디어, 팝콘, 모든 면, 넓게, 브레인스토밍, 포인트 되는 단어. 자, 역할극, 직접 실제 상황 중에 인물로 등장하여 상황 분석하고 해결 방안 모색, 계획 및 준비 시간이 요구된다. 자, 부모 자식 간의 가치관 차이로 갈등, 바꿔보는 거죠. 다른 사람에게 감정이입. 자, 역할극은 포인트가 뭐예요? 어, 그, 바꿔보는 거니까 감정이입이 되겠죠, 그죠? 자, 체험 프로그램, 대상자들에게 과정을 겪어보게 한다. 자, 지체장애인에 대한 편견 극복, 체험 아주 좋겠죠. 견학, 실제 상황을 관찰, 현장학습, 실물이나 실제 상황을 직접 관찰, 피교육자의 흥미 유발, 실생활에 적용이 쉬움. 자, 여기서 보면 견학하고 현장학습하고 비슷하죠. 그죠? 제가, 하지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어, 실제 시험에서는 절대 헷갈리게 내지 않는다. 자, 캠페인, 지역 주민 전체를 대상으로 짧은 시간 동안 반복적으로 마약 남용 금지 교육할 때 좋다. 짧은 시간 동안 반복적으로. 뭐, 어, 그, 캠페인 같은 경우는, 어, 마약 남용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마스크를 쓰세요. 뭐 이런 것도 캠페인이 되겠죠. 자, 여기에서 보면, 자, 여기 지금 개별은 상담 말고는 다, 어, 다 집단이에요. 그죠? 집단. 개별 교육은 상담. 집단은 나머지다. 음, 개별은 일 대 일이니까. 자, 이거보다 일방이냐 왕래냐 딱 보면 알아요. 일방은 강의, 비디오, 상영, 비디오, 게시, 광고, 티비고, 자, 왕래는 왔다 갔다, 면접, 집단, 토론, 분단 토의할 때도 왔다 갔다 해야죠. 그죠? 음. 시범도 왕래식이라는 거. 자, 이제 매체 중심, 매체를 쓰냐 안 쓰냐. 자, 대중을 단시간에 교육시킬 수 있는 거는 티비, 라디오, 대중매체 홍보죠. 급성 감염병, 콜레라, 메르스 발생했을 경우 대중에게 가장 효과적, 강력한 여론 형성하는 게 뭐예요? 대중매체, 대중매체. 자, 교육매체 분류, 매체 중심 아닌 거는 강연 토론이죠. 그죠? 매체 중심 아닌 거는 강연 토론. 자, 모형, 실제와 유사한 묘사, 인슐린 주사 교육 시 효율적이다. 어, 관장, 유치도뇨, 주사 같은 거. 자, 시뮬레이션, 실제와 유사한 상황을 인위적으로 만들어. 자, 위험 부담이 클 때 시뮬레이션이죠. 자, 비디오, 움직이는 전 과정을 볼 수 있어 사실과 가깝게 접근할 수 있다. 실물, 직접 사용을 시범할 수 있다. 라디오, 신문, 지역사회 대규모 주민들에게 전달 가능하다. 저 오, 오에이치피, 교육자와 피교육자 간의 시선 유지를 위해 계획될 수 있다. 이게 옛날에 나왔던 건데, 그죠? 지금 모를걸요? 지금 젊은 친구들은 오에이치피가 뭔지 모를걸요? 어. 자, 파워포인트, 사진 및 동영상을 삽입하여 활용할 수 있다. 자, 됐어요. 자, 보건교육 어렵지 않고 네 문제 나오는데 반드시 다 맞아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